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차는 제네시스X라고 하는 컨셉트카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스튜디오에서 제네시스X가 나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오늘 공개가 됐지만 두 달 전인가요? 몇 개월 전에는 미국에서 이 제네시스X 컨셉트카가 한번 공개가 됐었습니다. 제네시스가 이제 전동화를 발표했잖아요. 아, 이제 제네시스 브랜드는 전기차 브랜드다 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추후에 보여주는 제네시스의 디자인은 과연 어떻게 나올지 한번 실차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죠. 같이 가시죠. 자, 일단 외관의 디자인은 제네시스 쿠페 후속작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스포츠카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여러분들 그런 얘기 많이 듣죠. 이 컨셉트카가 출시하면 추후에 출시할 양산차에 먼저 적용을 한다 라는 이야기 했는데요. 우리가 앞전에 저 앞에서 봤었던 컨셉트카들 한번 쭉 둘러봤었는데요. 뭐 지칠십, 지브이팔십, 에센시아, 그리고 이제 민트. 민트 같은 경우에는 지브이육십의 또 컨셉트카였죠. 근데 그런 많은 분들이 좀 영원하고 많은 분들이 좀 아 이거 좀 출시해 주세요 라고 했던 게 대부분 다 비슷해요. 독일 삼 사나 일본 차에서도 아, 우리의 기술력을 보여주기 위해 출시하는 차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슈퍼카죠. 이전에 이천 년도 후반에 아우디에서 우리 기술력 이 정도 돼, 우리도 이 정도 만들 수 있어 라고 출시했던 차가 바로 아우디 알팔입니다. 아우디 알팔을 출시하고 아우디라는 브랜드의 가치, 이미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거든요. 자, 제네시스에서도 우리 기술력을 보여주기 위해 뭐 지팔십, 지브이팔십, 뭐 지구십 같은 뭐 럭셔리 세단, 에스유브이도 좋지만 조금 더 더 뭔가 임팩트가 강하게 보여주기 위해 이런 투도어 스포츠카 혹은 슈퍼카를 출시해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제네시스X 이렇게 공개가 된 거는 단순히 야, 이런 컨셉트카가 나와서 제네시스의 디자인이 우리가 이렇게 어떻게 나온다 라는 것도 분명히 있을 수 있겠지만 조금 더 더 깊숙이 파보면 분명히 이 투도어 스포츠카, 그 다음에 이전에 출시했었던 제네시스 쿠페의 그런 모델이 아마 추후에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게 됩니다. 제네시스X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제 추후에 출시할 지구공의 느낌도 많이 납니다. 올해 말에 이제 출시하고 공개가 될 바로 제네시스의 이제 기함급 플래그십 세단 G 구십이 이제 공개가 앞두고 있는데요. 뭐 워낙 위장막이라든지 예상 스파이 샷이 다 공개가 돼서 G 구십의 디자인이 많이 대부분 다 아실 텐데요. 제네시스 X를 둘러보면 G 구십의 느낌, 그러니까 추후에 출시할 G 구십의 풀 체인지 느낌이 좀 많이 납니다. 특히 테일 램프와 이제 사이드를 둘러보면 이 두 줄 램프가 쭉 이어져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우리가 위장막 봤을 때 앞에 헤드램프와 측면 휀다 쪽에 이렇게 라이트가 라인이 이어져 있다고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었잖아요. X 컨셉트카 역시도 그 라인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이 마크도 이렇게 변할 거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마크 같은 경우 이제 기요세 패턴 영 점 영일 밀리미터의 그 오차도 허용하지 않겠다. 그 명품식의 그 장인 정신이 들어가 있는 기요세 패턴이 이 제네시스 마크에 적용이 되는데요. 제네시스 마크가 자세히 보면 알겠지만 많이 바뀌었어요. 예전에 뭐 비에이치, 디에이치, 뭐 G 팔십 이렇게 넘어가면서 제네시스 마크 역시도 조금 더 더 슬림해지고 얇아지고 입체감이 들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 기요세 패턴의 제네시스 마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금형이 여기 나와서 이렇게 딱 박히잖아요. 하지만 이걸 만져보면 알겠지만 딱 차체 안에 쏙 들어가 있어서 일체감이 많이 듭니다. 약간 쓰리디까지는 아니지만 투디에 뭔가 좀 더 입체감이 들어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개인적으로 제네시스 마크가 워낙 예쁘잖아요. 여기에 이제 기요세 패턴이 들어간 이번 신형 제네시스 마크는 훨씬 더 더 깔끔해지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전면부의 라디에이터 그릴과 프론트 범퍼의 에어 덕트 부분을 보면은 G 팔십보다는 조금 더 더 와일드해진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요 이 느낌은 추후에 출시할 G 구십에도 이렇게 커다란 큼지막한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프론트 범퍼의 디자인이 들어갈 거라고 조심스럽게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의 디자인을 보면은 굉장히 볼륨감 있는 디자인을 볼 수가 있죠. 야, 진짜 이렇게만 출시가 된다면 괜찮지 않냐? 제네시스 쿠페 전기차 모델로 딱 이렇게 나오면은 생각보다 인기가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이전에 처음에 제네시스 G 팔십이 출시가 됐을 때 디자인적으로 좀 약간 뭔가 세련되다, 아, 이런 느낌을 여러분들 많이 받으셨죠? 요게 이제 크롬이나 이런 좀 다이나믹, 와일드한 범퍼 디자인과 헤드램프가 이어져서 그런 부분이 좀 잘 어울린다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이 X 컨셉트카의 디자인 역시도 굉장히 좀 깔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이 느낌을 보면은 G 구십을 조금 유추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하면은 두 줄을 이야기하잖아요. 지브이 팔십, 지브이 칠십, G 팔십, G 칠십 등 대부분 제네시스 라인업들이 두 줄로 이어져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X 컨셉트카를 보면 조금 달라진 느낌이 있죠. 헤드램프가 조금 더 더 이 두 줄이 슬림해지는 거예요. 이 헤드램프나 테일램프의 이 라이트가 얇아지는 거는 기술력이 그만큼 올라갔다, 아, 우리 이 정도 할 수 있다 라는 거를 보여주는 상징성도 있거든요.
여기 자세히 보면은 굉장히 얇아졌기 때문에 조금 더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요. 여기 헤드램프를 보면은 G 구십도 요거랑 비슷하게 나와요. 거의 비슷하게 나오고 좌우 헤드램프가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훨씬 더 더 이렇게 볼륨감 있고 아름다운 라인을 자랑하는 것 같아요. 진짜 요즘에는 제네시스 디자인이 되게 일취월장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돈을 벌면은 가장 타고 싶은 차, 여러분들 뭐가 있어요? 뭐 우리 신과장 같은 경우에는 어, 비엠더블유 사 콤보를 탔고 어, 벤츠 뭘 좀 안 해요. 하지만 우리나라 많은 소비자들이 가장 일 티어로 가장 사고 싶은 차로 꼽는 브랜드는 바로 이 제네시스입니다. 그러니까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 이미지도 워낙 또 요즘에 좋아지고요. 판매량이 진짜 엄청납니다. 제네시스 판매량이 거의 르노 삼성, 쉐보레 판매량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이 판매가 될 정도로 제네시스 판매량이 정말 높은데요. 그게 인기가 많은데 왜 내 차는? 자, 앞쪽에 이야기했던 거로 좌우 테일 램프와 앞범퍼의 디자인을 보면은 쿠페형 느낌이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X가 이렇게 공개가 됐을 때 요거는 제네시스 쿠페로 나온다라는 이야기를 우리 뻥태경과 함께 이야기했는데요. 여기서 양산화 모델로 조금 더 바뀐다 그러면 우리 뻥태경 피셜로는 G 팔십 디자인의 투도어 모델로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여기서 G 팔십보다는 헤드램프, 요이 헤드램프 부분이 훨씬 더, 더 슬림해지고 얇아지고요. 전면의 본넷을 보면 알겠지만 되게 와일드해요. 캐릭터 라인들이 조금 더 더 날렵하게 들어가면서 슬림한 느낌을 많이 줍니다. 왜냐면 이 제네시스 X만 해도 전폭, 전장 이게 굉장히 길고 크거든요. 근데 이런 캐릭터 라인에 포인트를 주면서 스포티하고 날렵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이십일 인치 휠입니다. 이십일 인치 휠인데 제네시스가 보여주는 게 바로 이제 두 줄이잖아요. 이 휠에도 이 라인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약간 바람개비처럼 이 안쪽에 하나, 바깥에 하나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에 이제 공기의 와류를 일으켜서 downforce나 브레이크 열을 좀 효율적으로 식혀준다고 합니다. 약간 바람개비처럼 두 개로 들어가 있으니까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좀 멋있어 보입니다. 휠 캡 봐봐. 와, 제네시스 마크는 약간 입체적으로 집어넣고 여기 바깥에 훨씬 더 더 깔끔한 고급 무늬로 휠 캡 역시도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대박이 여러분들! 딥캐치가 우파몰에 입점을 했는데요. 방울이 있는데 이 방울을 터치하면 돌아가요. 리필 키트을 보통 하나밖에 안 주거든요. 우파몰에서는 무려 세 개나 준다고 합니다. 도와주세요. 딥캐치. 이 캘리퍼 색깔을 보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이 컬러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는 거 아세요? 포르쉐 하이퍼카, 그 다음에 포르쉐 하이브리드 모델을 보면 캘리퍼가 이 형광색으로 되어 있죠. 전기차 고성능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캘리퍼가 형광색이 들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반대로 내연기관의 고성능 캘리퍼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이나 노란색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요거는 형광색이 들어가는 거를 보면은 고성능 스포츠카나 이런 거에는 캘리퍼가 이런 형광색이 들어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좌우 휀다 이 캐릭터 라인을 보면은 조금 다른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X 컨셉트카를 보면은 뭔가 모르게 조금 약간 빵빵하고 쿠페 느낌이 좀 많이 드는데요. 그 부분은 바로 좌우 휀다 요 부분을 좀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중간을 가로지는 캐릭터 라인, 그리고 좌우에 슬림하게 뻗어있는 캐릭터 라인들 때문에 제네시스X의 컨셉트카가 굉장히 슬림하게 보이는 것도 있는데요. 어, 이 라인의 이 볼륨감이 오, 진짜 이런 작은 디테일의 차이예요. 좌우 휀다가 굉장히 슬림하고 빵빵하게 들어가 있어서 쿠페 혹은 스포츠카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측면을 이어주는 두 줄 헤드램프는 지구공에도 들어가죠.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런 컨셉트카가 출시가 되면 추후에 출시가 되는 제네시스 양산형 모델에도 대부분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주의 깊게 볼 포인트 중에 하나죠. 자, 제네시스 브랜드 지브이육십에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잖아요. 아이오닉 파이브에 가장 먼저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들어갔는데요. 그때 출시됐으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디지털 사이드 미러면 좀 작은 사이즈에 이런 게 좀 들어가야 되지 않냐, 어떻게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들어갔는데 일반 사이드 미러랑 큰 차이가 없냐 라는 이야기가 되게 많았거든요. 실제로 아이오닉 파이브 시승차를 받고 이 디지털 카메라 다 들어간 모델을 일반 양산 사이드 미러 차랑 비교를 했을 때 거의 한 요 정도 차이가 없었어요. 그만큼 굉장히 컸었죠. 그래서 제네시스 지브이육십이 출시가 됐을 때, 야, 이거 아이오닉 파이브에 들어가 있던 디지털 사이드 미러처럼 똑같은 게 들어가면 아, 이게 너무 디자인도 볼품없고 너무 크다 라는 이야기 했는데 어떤가요? 지브이육십이 출시가 됐을 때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굉장히 슬림한 디자인이 들어갔었죠. 마찬가지로 이 X 컨셉트카에도 깔끔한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들어갔는데요. 아마 추후에 출시가 되는 제네시스 모델에는 훨씬 더 더 슬림하고 작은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아마 나중에는 그냥 이쪽에 그냥 조그맣게 카메라만 들어가 있어서 이 사이드 미러가 거의 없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은 합니다. 뭐 카더라긴 하지만 이 안쪽에서 이제 빔같이 싸가지고 운전자와 동승자만 보이고 여기에 아무것도 없이 빔같이 띄워서 이렇게 반사처럼 보이게 해주는 그런 기술력도 아마 추후에 공개가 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거는 뭐 아직 카더라이긴 해요. 근데 이 사이드 미러가 공기 저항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되게 안 좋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라든지 변화가 있을 거란 생각이 조금은 듭니다. 자, 쿠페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문짝 크죠. 근데 문은 이거 어떻게 여냐?
그러니까 이거 버튼으로 열 수도 있겠네요. 물론 여기는 컨셉트카이기 때문에 손잡이, 그러니까 문을 여는 버튼이 없을 수 있는데 추후에 출시하는 모델들 역시도 이 손잡이로 문을 여는 게 아니라 차키, 차키로 뭐 버튼을 누른다든지 아니면 가까이 이렇게 가면 센서로 문이 열릴 수 있게끔 변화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런 손잡이 없는 것도 뭔가 기술력을 보여주기 위한 액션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내가 너무 많이 나갔나 이거는? 요즘에 실제로 그 막 버튼을 통해서 문을 열고 닫고 하잖아요. 그리고 뭐 키, 안면인식, 뭐 여기에서도 뭐 카메라 이렇게 해가지고 안면인식 띡 해가지고 문이 갑자기 찡 하고 열린다든지 그런 게 추후에 제네시스 모델에 충분히 적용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쿠페형 모델이기 때문에 뭐 B pillar 없이 frameless 도어처럼 좀 깔끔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약간 크롬처럼 두 줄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이 측면에 있는 테일 램프 라인처럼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요. 요거 가장 먼저 적용된 게 뭐죠? 지브이육십입니다. 지브이육십도 여기 이 C-pillar 쪽에 일렉트로 마크처럼 이렇게 번개 표시로 포인트가 들어가잖아요. 마찬가지로 제네시스X 컨셉트카에는 이렇게 두 줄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뒤쪽 휀다 한번 보세요. 여기에 그냥 뭐 올려놔도 될 정도로 굉장히 크게 그리고 빵빵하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 앞에 전면부 좌우 휀다도 굉장히 빵빵하게 튀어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뭐 그냥 식탁이에요. 굉장히 빵빵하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얘는 휠 사이즈가 조금 더 더 커 보인다 생각이 들었는데요. 앞에는 이십일 인치, 뒷 타이어는 이십이 인치예요. 야, 엄청 크다. 와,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지만 역시 차는 휠이 커야지 예쁘네요. 근데 이 휠이 크면 클수록 단점이 뭐 연비가 일단은 굉장히 안 좋고요. 타이어 값 감당 못합니다. 굉장히 타이어 값 비싸요. 예, 사이즈가 커지면 커질수록 굉장히 비싸지고 타이어도 구하기 힘들죠. 근데 확실히 크니까 이쁘다. 그죠? 자, 그리고 앞쪽에서 C-pillar까지 쭉 이어진 라인은 딱 쿠페의 느낌이 납니다. 딱 여기서 오면 느껴지는 게 뭐예요? 굉장히 낮지 않나요? 약간 쿠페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 딱 슬림하게 위에는 운전석과 탑승, 이 실내 공간은 전고가 생각보다 높지만 이 트렁크 라인 쪽, 이 후면부 쪽에 왔을 때는 차체 높이가 굉장히 낮아요. 이 정도 높이면 페라리랑 람보르기니보다도 훨씬 더 더 낮은 겁니다. 오, 되게 낮다. 자, 후면부를 보면은 이 테일 램프는 딱 지팔십의 느낌이 많이 나죠. 지팔십의 느낌이 많이 나고요. 재미난 게 보통 이 정도로 이렇게 라인이 잡혀서 트렁크 공간이 안쪽에 있는데 여기에는 홈같이 없이 트렁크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추후에 출시하는 제네시스 모델에는 조금 더 독특하게 이 부분이 열리지 않고 약간 스포츠백처럼 이 위에만 이렇게 열려가지고 트렁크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끔 보여주기 위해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 놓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조심히 들게 하네요. 실제로 보니까 조금 더, 더 다른 것 같긴 합니다. 옆으로 가면서 넘어가도록 하죠. 자, 실내 공간은 공개가 되지 않았지만 이전에 공개가 됐었던 자료들을 둘러보면은 새로워진 부분들도 굉장히 많죠. 일단 이 제네시스X 컨셉트 같은 경우에는 쿠페형, 그리고 스포츠카 느낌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운전석 위주, 그러니까 운전자가 탑승한 운전자 위주로 모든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 문 열어보고 싶은데 어떻게 열 수 없나? 아! 운전석 두 개랑 뒤에 시트 두 개가 있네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네 명이 탈 수 있나? 차인 것 같아요. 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문 안 열어주려나? 어, 하부는 다 막혀 있어요. 오. 자, 여러분들께 제네시스X 컨셉트카를 실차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물론 뭐 워낙 컨셉트카이기 때문에 야, 이거 그냥 뭐 보여주기 위한 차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 들어가 있는 기술력들, 여기 들어가 있는 기능들을 보면은 추후에 출시가 될 양산형 제네시스 모델들을 미리 맛볼 수가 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외관의 디자인을 둘러보면은 이제 올 연말에 출시가 되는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세단이죠. G 구십의 디자인을 거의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마크 역시도 이거 딱 보면은 지브이육십에 들어가 있었던 기호세 패턴, 요 마크가 들어가 있죠. 요거 근데 제네시스X 컨셉트카가 거의 한 육 개월 전에 공개가 됐으니까 최근에 출시가 됐던 지브이육십에 들어가 있었던 그 기호세 패턴을 미리 제네시스X 컨셉트카에 공개를 한 거죠. 뭐 사이드 미러도 마찬가지고요. 아마 지금 여기 보면 뭐 와이퍼도 안 들어가 있고 도어 손잡이도 없는 거 보면서 조금 더 더 뭔가 모를 추후에 출시가 되는 새로워진 제네시스 전동화 모델은 좀 남들과 다른 신기술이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도 조금은 듭니다. 근데 진짜 이렇게 키 갖고 가서 문 열고 이러면은 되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이거 와이퍼도 없어요? 와이퍼로 이렇게 밑에서 바람을 쏴줘가지고 여기 물방울 이렇게 날아가는 것처럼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은 듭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제네시스X 컨셉트카의 실차를 보여드렸는데요. 조금 더 더 밝은 곳에서 찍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느낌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실제로 제네시스X 컨셉트카를 실제로 봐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우와 하겠습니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그 미션 임파서블과 비슷해요. 다른 분들 리뷰한 거 보면 알겠지만 요게 정확하게 타임이 딱 삼 분 있거든요. 삼 분 지나면 불 꺼지고 다시 처음부터 레이저쇼 다 봐야 되는데 제가 지금 이거 보는 게 한 두 번째입니다. 과연 이걸 몇 번 해야 이 리뷰를 마무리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그가 여기 있죠. 예, 불 꺼지는 것 같다. 아, 끝났다. <laughs> 철수하자.